예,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국민의당 대선 평가 보고서 관련 얘기입니다. 아, 그동안에 여러 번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어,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당이 이십일 퍼센트 받아서 삼 등으로 패배를 했는데 그 패배 원인에 대한 분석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의 책임이 가장 큰 부분이죠. 후보자의 책임, 후보자의 역량 관련 부분에서 가장 많은 지적이 왔었고요. 캠프를 구성하는 것에 대한 문제, 홍보 전략의 문제, 특히 티비 토론에서의 과정 문제 등을 얘기를 했는데요. 우선 제가 이런 내용들은 이미 다시 한번 소개가 될 테니까는요. 어쨌든 안철수 현 다시 신임 대표가 됐죠. 가장 큰 책임은 나에게 있다. 겸허히 수용하고 당을 제대로 개혁할 것이다 라는 것인데, 먼저 두 가지 질문을 제가 패널들에게 던지겠습니다. 하나는 어, 국민의당 대선 평가위에서 평가 보고서를 냈는데 국민의당 대선 평가 보고서에 대한 패널들의 평가 하나를 듣고자 하고요. 또 하나 여러 가지 문제점 개선 대책이 지어, 어, 지적이 됐는데 과연 문제점이 지적됐다고 해서 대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문제가 있다는 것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점하고 별개의 문제인데 두 가지 점에 주목해서 패널들 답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료를 영상으로 좀 보겠습니다.
안철수 전 후보의 연약한 지지층, 대선 승리를 위한 전략 부재, 준비되지 않은 홍보 전략과 캠프와 당 선대위 간의 협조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 점 등이 더 대선 패배의 원인으로 거론되었습니다. 후보의 모호한 중도성, 대중성, 선대위 컨트롤타워 역량 부족, 티비토론 컨셉 설정 실패와 더불어 지나치게 늦어진 주요 공약 결정, 선대위 책임위원들의 경험 부족, 후보, 선대위 각 조직별, 분야별로 적나라한 분석 결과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패배의 가장 큰 책임은 저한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선 평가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들, 제가 고칠 점 그리고 당이 고칠 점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 당 제대로 개혁할 겁니다. 어, 중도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들 이번에는 제대로 적극적으로 알리겠습니다. 사실 중도 하면은 단순히 좌나 우 중간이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 어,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 해결 정당이다. 이제 그걸 기치로 삼고 이제 더 열심히 알려서 제대로 모든 국민들이 우리 국민의당이 어떤 당이다라는 걸 제대로 인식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예, 지금 최근 상황에 대한 또 어제치의 지금 안철수 현 대표의 최근 상황에 대한 발언인데요. 그 전에 좀 지난 얘기지만은 당시 티비 토론에서의 역량 문제를 대선 평가 보고에 상당히 강하게 지적을 했는데요. 그 대목 한두 가지 있으면 좀 영상 좀 보여주실래요?
제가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다시 한 번요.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무슨 말씀이신지요?
아니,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그것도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갑철수래. 갑.
제가 엠비 아바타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항간에 그런 말도 있죠.
아니, 지금 문 후보님 생각을 묻습니다. 제가 엠비 아바타입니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는 지금 방금 말한 안철수 후보가 말하는 그런 이야기를 제 입으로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꾸 떠도는 이야기를 가지고 질문을 하니까 제가 달리 답할 방법이 없습니다. 안철수 후보님, 아니면 아니라고 본인이 해명하십시오. 정 문재인 걸고 들어가지 마시고 국민들 바라보고 정치하시죠.
지금 네. 그러면 엠비 아바타가 아니라고 확인해 주시는 거죠?
<laughs> 아, 예, 뭐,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네. 뭐 엠비 아바타냐 이 얘기는 주목을 끌기는 끌었었는데요. 대선 평가위원들은 TV토론 과정에서 패착이었던 걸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정혁진 변호사, 어, 대선 평가에 대한 평가 또 아니면은 과연 어떻게 대안이 가능할까, 개선책이 가능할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네. 그냥 일단 저는 제가 쓴 거 이야기를 갖다가 하는 걸로 그 대신하겠습니다.
예.
정치인은 제가 듣기로는 정세를 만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런데 사실은 지난 대선에서 안철수 후보에게 굉장히 유리했던 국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아, 유리했던 부분이 많았다.
네, 그런데 그 유리했던 국면에 스스로 그 물을 갖다가 확 끼얹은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안철수 후보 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해가지고 이거는 사실 줘도 못 먹었다, 그런 의미로 저는 생각을 갖다 하고, 그다음에 그 대선 보고서가 그걸 갖다가 이야기한 거 아닌가, 일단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어로 쓴 거 해석 좀 해주시죠. 아하. 아. 예. 네. 이종근 실장.
예. 어, 사실 전체적으로 평가 보고서를 보면 뭐 우리가 그 정치 패널들끼리 그때 걱정하거나 우려하거나 했던 내용이 굉장히 많이 촘촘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어, 철학도 잘못됐고 뭐 과정 또 조직에 대한 문제 또 말씀하셨듯이 그 후보, 후보자 개인에 대한 문제까지 다 이렇게 그 총망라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 가장 큰 문제는 사실 당과 후보자가 유리돼 있었다. 후보자는 개인기로 자기의 어떤 그 비선, 아니, 그 비선까지는 아니지만 어, 자기가 극소수 측근들에 의해서 이렇게 의존했던 어떤 부분들이 있었고 당은 당대로 당의 조직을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후보자에 그냥 끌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비춰졌는데 문제는 이 평가 보고서라는 것이 만든 이유가 사실은 아, 이 거듭나 보자.
네. 예.
정말 이런 것으로서 우리가 반성을 하고 조직이라든지 혹은 대표, 그 당대표의 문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앞으로 이런 패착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의미로 평가 보고서를 만드는데 또다시라는 표현을 제가 왜 쓰냐면 이천십이 년도에 패배한 민주당이 한상진 교수가 위원장으로 해서 평가 보고서를 만들었어요.
예. 음. 예. 예, 그랬죠. 예, 예.
그때 그 내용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패권주의가 문제고 어, 운동권 중심의 어떤 그런 정당이 문제고 이런 문제들을 계속 이야기했는데 그때 그것이 받아들여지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
근데 뭐 그쪽 당의 후보가 다시 나와 대통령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데 문제는 또 그 평가 보고서를 갖고 당내에서 얼마나 사실 흔들었는지 몰라요.
예, 그랬죠. 예. 예.
그러니까 문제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사실은 어, 안철수 어, 지금 대표에게 물었더니 안철수 대표가 어, 그냥 내가 반성하면 되지요. 이 정도로 그냥 머문 게 사실은 왜 평가 보고서를 만드는지 진짜 평가를 위한 평가만 다 되풀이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그 이정근 실장이 지적한 그런 부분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요, 최근에 이제 끝났지만은 당 비대위에서 대선 평가 보고, 대선 평가위원회를 구성하고 또 혁신위원회를 같이 구성했단 말이죠. 그래서 둘 간의 유기적인 그 관계를 가지고 최종의 보고서를 낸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혁신은 혁신대로 어 뭐 혁신위에서 안을 내고 평가는 평가 보고서로 나왔기 때문에 이정근 실장이 지적한 그런 부분이 조금 어 일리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떻습니까, 김광덕 부장? 이런 지적들이 나왔는데 지적이 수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도
어떻습니까?
예, 수렴을 안, 저기 안철수 대표는 어, 대선 패배는 내 책임이 크다.
예.
앞으로 이거 겸허히 수용하겠다 말은 했는데 과연 근데 그게 실천으로 이어지느냐, 그거는 여러 가지로 의문점이 있습니다.
예. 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방금 말한 실장님의 이야기에 어느 동감을 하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이 거론이 됐어요.
예.
안철수 후보의 개인의 문제, 중도 노선의 문제, 이런 여러 가지 티비 토론 문제가 거론됐는데 제가 보기에 권투로 말하면 여러 가지 거기에 문제를 지적한 게 어퍼커트도 있었고 스트레이트도 있었고 잽도 있었는데 결정타인 케이오 펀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철수 전 대표를 야 진짜 결정적으로 어렵게 만나는 그런 케이오 펀치는 없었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안철수 전 대표는 이걸 수용하겠다 이랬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대표의 개인의 문제도 굉장히 크지만 여러 가지로 한번 지지율이 일 등이 될 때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개인의 그러한 기회를 차지하지 못한 개인의 문제도 있었지만 한국, 이 한국적인 상황에서의 중도 노선의 한계가 굉장히 있지 않았느냐.
음, 예, 예. 노선의 문제. 예.
예, 노선의 결국에는 이분법적으로 좌우 양쪽으로 흘러가는데 중도 노선이 그거를 흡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 방송 개혁이니 방송 장악이니 이런 문제, 이런 논란이 터졌을 때 과연 국민의당이 어떤 입장을 취할 수 있느냐.
예. 예.
항상 이러한 문제에 봉착하기 때문에 확실한 입장을 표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딜레마를 어떻게 벗어나느냐. 이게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아마 대선 평가 보고서에도 중도 문제를 지적했는데 중도 자체에 대한 지적보다는 내용 없는 중도를 아마 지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평가에 대한 다시 한 번의 평가도 필요하지만은 국민의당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지적들이 과연 극복이 가능할 것인가, 어떤 것은 본인이 조금 더 노력해서 한계를 극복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 아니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선수를 바꿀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꿀 수도 있을 것이고 하는데 이런 국리든 저런 국리든 간에 과연 대안이 가능할지. 좌재원 교수.
예, 저는 뭐 이번 평가 보고서 보면서 딱 떠오른 말을, 생각을 제가 안철수 이 대표 이 세자로 한번 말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안 바뀐 철수의 재수 대선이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허.
사실 어제 그, 그 평가 보고서에 보면 이번에 실패한 게 세 가지입니다. 내용 없는 중도주의, 그리고 이제 박지원 상황론, 세 번째는 또 공조직을 무시한 이너서클의 전행, 뭐 이 정도로 정리되는데 사실 따지고 보십시오. 이천십이 년도 이 안철수 대표가 처음 이 대선에 도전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그 내용 없는 중도주의 자체가 이 모함을 말한다고 한다면 당시 안철수 이 후보가 이야기하던 이 지금 지향점이 뭐냐, 새 정치가 뭐냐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가 있었을 거거든요. 그것이 오 년 뒤에도, 아, 지금 사 년 뒤에도 또 반복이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박지원 상황론으로 지금 대변되는 이 선거 과정에서 이슈가 제기됐을 때 항상 적극적으로 대응하지만 또 끌려간다. 본인이 이 판을 주도해가는 이슈를 먼저 선점하지 못한다는 것이 이번에 또다시 되풀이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조직 대신 이너서클에 의존했다는 부분은 이천십이 년도에 진심 캠프의 실패에도 상당히 중요한 원인으로 지적됐던 부분이거든요.
네.
이것이 또 반복됐다는 것이죠. 사실 지난 이천십이 년 이 대선 실패하고 난 뒤에 안철수 대표가 사석에서, 아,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안철수의 강점이 뭐냐? 같은 실수를 두 번 다시 되풀이지 않, 되풀이하지 않는 것이 나의 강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그렇죠.
그랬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이번에 다시 되풀이됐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 가면 어떻게 할 것이냐? 결국은 안철수가 바뀌지 않는 이상 앞으로도 상당히 힘들 것이다. 그래서 어제 이 보고서가 나오고 난 뒤에 본인이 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모든 것은 내 책임이다.
네.
내가 바뀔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과연 안철수 대표 본인이 바뀔지 안 바뀔지는 뭐 본인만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지지자들이 아마 두 눈 부릅뜨고 보지 않, 지켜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기환 대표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뭐 지난 대선 평가라고 하면 뭐 모든 게 안철수 후보에 의해서 뭐 실패로 정리가 된 것이고요. 저는 뭐 과거에 대해서는 뭐 다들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이제 미래 안철수 후보 또는 정치인 안철수가 가야 할 길이 뭐냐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대선 이제 다르게 말씀드리면 안철수 후보가 꿈꾸는 것은 결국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지 않겠습니까?
뭐 미래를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고요?
당 대표를 계속 한다거나 국회의원을 오선까지 가서 국회의장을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닐 텐데, 그러면은 지난 대선의 패배라는 것은 게임으로 보면 대선 패배지만 실제로는 안철수 정치의 실패였다.
예.
그러면 그 실패라는 것이 이제 원인을 진단해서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 새롭게 이제 청사진을 내놔야 하는데, 저는 이제 조직 장악력, 특히 이제 당 대표로서 또는 당의 사실상 얼굴로서 어느 정도의 헌신성과 조직 장악력을 가지고 있었느냐. 제가 만나본 국민의당 대다수 의원 또는 당직자들은 안철수 후보가 갖고 있는 개인적 그 매력, 리더십 면에서 당의 대표격으로 하기에는 매우 좀 부적합한 측면이 있다라는 건 이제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극중주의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본인은 하고 있지만 과연 정치 현실에서 극중주의라고 하는 이론이 실제 우리나라에서 적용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과학을 전공하신 분이 가지고 나와서 얘기를 했을 때 과연 정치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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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는 결국 이제 대통령으로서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저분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정치 역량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국민이 믿고 맡겨도 되겠느냐.
예.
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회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왕에 이번 재신임을 통해서 당대표가 되었으면 조직에 대한 헌신성, 정치인으로서의 자세, 대통령감으로서의 역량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추는 정말 뼈를 깎는 그 고통의 과정을 반드시 좀 거쳐달라.
예. 예.
어중간하게 옆에서 정치 컨설팅하는 사람한테 몇 억씩 주고 그런 거 받지 말고 정말 대한민국 정치가 어떻게 가야 하는지 방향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던져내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차 의원님 십 초만 더 하겠다고요.
예. 아니 제가 좀 들어보니까 정치 해본 사람 입장에서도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정치 지면요 이유가 백 가지 돼요.
예. 맞습니다. 그건요.
그래가지고 그 백 가지 다 하다 보면 아마 그렇죠.
이기면 그게 이긴 원인이 되는 거고요.
백 가지 다 하다 보면은 제가 볼 때 아마 안철수 대표 출마하기 어려울 거다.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치인은 표라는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음.
근데 이제 들어온 표를 못, 못 붙잡아 두는 게 이제 어, 제일 문제죠. 근데 지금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 못 붙잡은 게 문제인데 왔다 갔다 해서 그래요, 그게.
예. 예. 어, 뭐, 그, 차 의원이 얘기하는 부분 상당히 일리가 있긴 합니다. 만약에 승리했을 때는 그 여러 가지 똑같은 이유가 승리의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요. 만약에 패배했을 때는 그게 패배의 원인으로 분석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번에 아마 지적됐던 내용 중에서 정치 현장에 대해서 경험이 없는 사람 홍보를 썼다, 이런 지적도 나왔는데, 만약에 승리했다면은 역시 기존, 기존 정치에, 기성 정치에 익숙하지 않는 새로운 접근이 승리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여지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뭐 부분적으로 일리가 있긴 한데, 제가 지적했다시피 어쨌든 패배했다면은 과제로 던져진 것을 스스로 극복하고 대안을 만들 수 있을지, 아니면은 당 차원에서는 게임의 규칙 자체를 접근 방법을 달리할지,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있을 것인데 조금 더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제들이 좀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으로 알리겠습니다. 사실 중도 하면은 단순히 좌나 우 중간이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 어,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 해결 정당이다. 이제 그걸 기치로 삼고 이제 더 열심히 알려서 제대로 모든 국민들이 우리 국민의당이 어떤 당이다라는 걸 제대로 인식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예, 지금 최근 상황에 대한 또 어제치의 지금 안철수 현 대표의 최근 상황에 대한 발언인데요. 그 전에 좀 지난 얘기지만은 당시 티비 토론에서의 역량 문제를 대선 평가 보고에 상당히 강하게 지적을 했는데요. 그 대목 한두 가지 있으면 좀 영상 좀 보여주실래요?
제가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다시 한번요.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무슨 말씀이신지요?
아니, 갑철수입니까? 안철수입니까?
그것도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제가 엠비의 아바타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항간에 그런 말도 있죠.
아니, 지금 문 후보님 생각을 묻습니다. 제가 엠비 아바타입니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국민의당 대선 평가 보고서 관련 얘기입니다. 어, 그동안에 여러 번 알려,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어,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당이 이십일 퍼센트 받아서 삼 등으로 패배를 했는데 그 패배 원인에 대한 분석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의 책임이 가장 큰 부분이죠. 후보자의 책임, 후보자의 역량 관련 부분에서 가장 많은 지적이 왔었고요. 캠프를 구성하는 것에 대한 문제, 홍보 전략의 문제, 특히 티비 토론에서의 과정 문제 등을 얘기를 했는데요. 우선 제가 이런 내용들은 이미 다시 한번 소개가 될 테니까는요. 어쨌든 안철수 현 다시 신임 대표가 됐죠. 가장 큰 책임은 나에게 있다. 겸허히 수용하고 당을 제대로 개혁할 것이다라는 것인데, 먼저 두 가지 질문을 제가 패널들에게 던지겠습니다. 하나는 어, 국민의당 대선 평가위에서 평가 보고서를 냈는데 국민의당 대선 평가 보고서에 대한 패널들의 평가 하나를 듣고자 하고요. 또 하나 여러 가지 문제점 개선 대책이 지어, 어, 지적이 됐는데 과연 문제점이 지적됐다고 해서 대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문제가 있다는 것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점하고 별개의 문제인데 두 가지 점에 주목해서 패널들 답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료를 영상으로 좀 보겠습니다.
안철수 전 후보의 연약한 지지층, 대선 승리를 위한 전략 부재, 준비되지 않은 홍보 전략과 캠프와 당 선대위 간의 협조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 점 등이 더 대선 패배의 원인으로 거론되었습니다. 후보의 모호한 중도성, 대중성, 선대위 컨트롤타워 역량 부족, TV토론 컨셉 설정 실패와 더불어 지나치게 늦어진 주요 공약 결정, 선대위 책임위원들의 경험 부족, 후보, 선대위 각 조직별, 분야별로 적나라한 분석 결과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패배의 가장 큰 책임은 저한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선 평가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들 제가 고칠 점 그리고 당이 고칠 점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 당 제대로 개혁할 겁니다. 어, 중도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들 이번에는 제대로 적극적으로
물을 갖다가 확 끼얹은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안철수 후보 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해가지고 이거는 사실 줘도 못 먹었다 그런 의미로 저는 생각을 갖다 하고 그다음에 그 대선 보고서가 그걸 갖다가 이야기한 거 아닌가 일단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어로 쓴 거 해석 좀 해주시죠. 아하. 아. 네. 네. 이종근 실장.
예. 어, 사실 전체적으로 평가 보고서를 보면 뭐 우리가 그 정치 패널들끼리 그때 걱정하거나 우려하거나 했던 내용이 굉장히 많이 촘촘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어, 철학도 잘못됐고 뭐 과정 또 조직에 대한 문제 또 말씀하셨듯이 그 후보, 후보자 개인에 대한 문제까지 다 이렇게 그 총망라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 가장 큰 문제는 사실 당과 후보자가 유리돼 있었다. 후보자는 개인기로 자기의 어떤 그 비선, 아니 그 비선까지는 아니지만 어, 자기가 극소수 측근들에 의해서 이렇게 의존했던 어떤 부분들이 있었고 당은 당대로 당의 조직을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후보자에 그냥 끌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비춰졌는데 문제는 이 평가 보고서라는 것이 만든 이유가 사실은 악, 이 거듭나 보자.
네. 예.
정말 이런 것으로서 우리가 반성을 하고 조직이라든지.
예.
예, 저는 지금 방금 말한 안철수 후보가 말하는 그런 이야기를 제 입으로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꾸 떠도는 이야기를 가지고 질문을 하니까 제가 달리 답할 방법이 없습니다. 안철수 후보님, 아니면 아니라고 본인이 해명하십시오. 정 문재인 걸고 들어가지 마시고 국민들 바라보고 정치하시죠.
지금 네. 그러면 엠비 아바타가 아니라고 확인해 주시는 거죠?
<laughs> 아, 예, 뭐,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네. 뭐, 엠비 아바타냐 이 얘기는 주목을 끌기는 끌었었는데요. 대선 평가위원들은 TV토론 과정에서 패착이었던 걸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정혁진 변호사, 어, 대선 평가에 대한 평가 또 아니면은 과연 어떻게 대안이 가능할까, 개선책이 가능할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네. 그냥 일단 저는 제가 쓴 거 이야기를 갖다가 하는 걸로 그 대신하겠습니다.
예.
정치인은 제가 듣기로는 정세를 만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런데 사실은 지난 대선에서 안철수 후보에게 굉장히 유리했던 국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아, 유리했던 부분이 많았다.
네, 그런데 그 유리했던 국면에 스스로 그